기독교의 핵심이 뭐냐 하면 부활입니다. 무엇을 믿어야 되냐면 부활을 믿어야 됩니다. 여러 가지 믿어야 될 것이 많겠죠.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 믿어야 되겠지만 초대교회 맨 먼저 증거된 그 복음은 부활이었습니다. 예수 다시 사셨다. 너희가 죽인 예수 다시 사셨다 하는 이 부활을 증거했어요. 복음은 다른 게 아닙니다. 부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기독교의 핵심인 이 부활, 그 믿음을 얻는 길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의 한 야심가가, 영웅심이 강한, 앞으로 나는 이 세상에 큰 영향을 끼치는 영웅이 될 거야, 그런 사상을 가진 사람이 보니까 기독교가 이렇게 세계에 15억 명 이상이 믿고 온 세계에 이 교회가 다 세워지고 세계에 영향력을 끼치고 하는 것을 보고 나도 기독교와 같은 그런 종교를 세우는 영웅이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한 성자를 찾아갔습니다. 선생님, 기독교와 같은 그런 종교를 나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종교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종교를 만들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니까 그 성자가 하는 말입니다. 한 가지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당신이 진짜 기독교와 그리고 예수님처럼 그렇게 하고 싶으면 예수님처럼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죽어보십시오. 그리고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십시오. 그러면 기독교와 같은 위대한 종교를 만드는 그 위대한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 될 것이요. 그렇게 가서 하시오. 그래서 새로운 종교 만들기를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갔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기독교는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었어요. 그리고 죽었는데 3일 만에 딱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세계적인 기독교가 됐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고 많은 사람들이 그 부활을 통해서 변화되어서 그 부활 생명으로 신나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현대 기독교인들의 문제가 뭐냐면 바로 이 부활 증거하는 사람들도 확신이 없이 그냥 이렇게 성경에 있으니까 한번 말해보는 것이지, 진짜 당신 목사님 부활 믿습니까? 현대 목사님들은 거의 다 부활 잘 믿지 않습니다. 근대에 딱 들어와서 많은 사람들을 계몽주의로 그만 사상을 변화시켜버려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잃어가고 성경을 비판하기 시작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우리 기독교인들 가운데 문제가 역사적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한 사실, 그것을 거부하는 거예요. 안 믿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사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부활 어떻게 할래요? 부활 믿어져요? 근데 믿으셔야 됩니다. 이 부활 신앙 갖기가요, 얼마나 어렵냐 하면요, 제가 오늘 이 시간에 부활 신앙 갖는 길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데, 이렇게 가르쳐 주어 가지고 이 부활 신앙을 갖는다고 하는 게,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했다고 하는 걸 증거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냐 하면, 하나님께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의 부활 신앙과 생명 종교를 만들어내기란 얼마나 어렵냐. 신앙으로 그 신앙을 갖기가, 부활 신앙을, 부활 믿음을 갖기가 얼마나 어렵냐 하면, 동에서 서가 먼 것처럼 멀고 힘들어. 여러분, 부활 신앙을 내가 어떻게 지금 이 시대에 믿냐고요. 어떻게 갖냐고요. 이것은 예수님이 부활한 것보다 더 어렵다 그랬어요. 부활 신앙을 내가 갖는다고 하는 건 진짜 어려운 거예요. 오늘 이 부활의 믿음을 잃어버린 현대 교인들에게 어떻게 하면 부활의 믿음을 얻을 것인가? 간단하게 제가 세 가지를 가르쳐 드려요. 여러분, 이렇게만 꼭 가시면 부활 신앙이 불타오릅니다. 부활 신앙을 갖게 됩니다. 바로 그것을 누가 가르쳐 줬냐면, 오늘 제가 가르쳐 주는 게 아니고 바울 사도가 가르쳐 준 거예요. 그걸 가르쳐 드리려고 그래요. 이 부활의 주님을 믿는 이 신앙이 불타려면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그 부활 주님을 체험하면 돼요. 날마다 부활 주님을 체험하는 그 체험 신앙 생활을 하면 부활 신앙이 불타오릅니다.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날마다 체험하는데요. 그래서 바울 사도도요, 그 앞서 그 무덤에서 나온 바로 예수님 그때 만난 일이 없어요. 많은 세월이 지난 다음이에요. 바울 사도가 그 예수님을 만났다고 해서 체험을 했어요. 바울 사도는 날마다 이 예수님을 체험하고 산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의 복음은 부활 복음만 증거했어요. 자, 갈라디아서 1장 11절로 17절입니다. 자, 펴보세요. 이 부활의 주님을 바울 사도는 어떻게 체험했는가, 그걸 가르쳐줘요. 날마다 우리도 이렇게 부활의 주님을 체험해야 되거든요. 지금 부활의 주님이 여기도 오셨거든요. 아멘. 부활의 주님이 지금 여기 오셨는데 내가 지금 못 보고 있는 거예요. 그 부활의 예수님을 체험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바울 사도의 이 체험 신앙을 깨달으면, 이제 이 체험 신앙을 가지면 예수의 부활이 믿어져서 생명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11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이는 내가 지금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에요. 내 뜻대로 된 게 아니고 사람의 뜻대로 된 게 아니고 어떤 목사님들이 사도님들이 가르쳐 준 게 아니요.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나는요, 부활 예수를 계시로 체험했다는, 계시를 체험했다는 것이에요. 이 계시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포칼립시스라고 하는 말이에요. 바로 예수님이 여기 지금 여기 와 계시는데 딱꿍하고 내게 딱 보여져 버린 거야. 이렇게 금방 안 보였는데 딱 보여지도록 만들어주는 것 보고 계시라고 그래요. 숨겨진 것이 탁 어느 날 어느 시에 어떤 것을 통해서 제게 딱 나타난 거예요. 내게 나타난 거. 그걸 이제 계시라고 그래요. 음성으로도 들려지고 보여지기도 하고 또 내 마음에 깨달아지기도 하고 그래요. 그런 것을 아포칼립시스라, 비밀에 속했던 건데 바로 그게 딱 내게 나타난 거 계시예요. 그 계시로 바울 사도가 딱 예수님을, 부활 예수님을 체험한 거예요. 이 체험이 여러분들에게도 이 계시의 체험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음성 들었어요. 뭐 봤어요. 다른 목사님한테 가서 그러면 큰일 납니다.
저는요, 그게 이해가 되고 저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당신 진짜야, 진짜 교인이야. 그 계시도 없는, 체험도 못한 교인은요, 말만 연구한 것으로만 믿는 사람이 진짜 그건 언제 그만둘지 모르는 사람이에요. 부활 못 믿어요. 부활 안 믿어진다고요. 어떻게 죽은 사람이 불태워버리는데, 여러분들 죽으면 다 여러분들 자손들이 죽으면요 다 불태워버립니다. 옛날에는 부활을 믿어서 야 불태워버리면 어떻게 살아나 해가지고 들수는 그대로 살아날 것으로 믿고 그렇게 했어요. 불태워버려. 근데 어떻게 살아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지금 과학시대에 증명이 안 돼요. 도저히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안 믿어져. 그러나 계시를 체험하면 믿어져요. 계시를 받아야 돼요. 계시를 받으면 부활되신 예수와 믿어져요. 역사적인 사실을 믿어져요. 그리고 좀 내려가서 15절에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 두 번째 체험은 뭐냐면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그래요. 이게 참 중요한 말이에요. 이 속이란 말은 애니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여러분들 꼭 계시로만 막 그 예수님을 체험합니까? 속으로 체험해요. 속으로. 내 의식 속에, 내 속, 아무튼 속이야. <laughs> 속 안에, 내 안에, 장소적으로 또 시간에. 그럼 계속인 거야. 계속 내 속에 막 있는 거야. 계속. 예수님이 막 계속 내게 있는 거야. 아니 예수님이 나오고 좀 내 속에 없으면 좋겠는데 미치겠는 거야. 내 속에 예수가 있으니까. 아니 여러분들 그 시험 안 들어봤어요? 예수님이 좀 빨리 좀 내 속에서 없어졌으면 얼마나 좋겠어. 내 속에서 없어졌어. 마음대로 좀 나 좀 살게. 나 죄 좀 짓고 살게. 나 예쁜 사람하고 연애하고 좀 살게. 아 예수님은 나 이거 나가줘요. 그런 때 많잖아요. 그런 때 있다고요. 그 속에 예수님이 있는 거예요.
내 속에, 장소에, 그리고 시간적으로, 그리고 상태적으로. 그 상태가 막 예수님이 내 속에 있는 거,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생명이 막 내게 있는 상태가 나타나는 거야. 막 그래서 신나는 거야. 그리고 막 병이 막 낫는 거야. 막 생명이 와서 뼈가 막 그렇게 아팠던 게 낫는 거야. 그냥 그런 부활 상태가 막 내게 있는 거야. 이게 체험이 딱 있는 거야. 바로 그 말이요. 바울 사도는요, 그렇게 부활 예수를 만난 거예요. 근데 이 갈라디아서 바울 사도가 무슨 서신을 제일 먼저 썼느냐면 이제 13서신이라고 그래요. 13서신에서 제일 먼저 53년에 쓴 책이 갈라디아서예요. 이 갈라디아에서 지금 자기 체험을 말하는 거야. 내가 부활 예수를 만났어. 나도 부활 예수 봤어. 하는 것을 지금 맨 먼저 증거하는데 이렇게 말해요. 나는 계시로 예수님 만났다. 그리고 내 속으로 만났다. 이게 속으로 만났다면요, 많은 학자들은 아, 정신의학적이구나, 심리적으로 만났구나. 아, 이게 심리학자들이 다 그러거든요. 심리학자들도 다 우리 이 신앙을 다 이해해요. 그냥 그쪽으로 이해를 하려고 그래요. 이제 심리적으로. 기독교를 심리적으로 이해를 하려고 그래요. 심리학적으로, 정신의학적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그것만은 아니야. 여기서는 이렇게 했는데 사도행전에 들어가면 어떻게 말하냐면 사도행전 9장 3절로 9절 보면요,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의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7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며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지금 사도행전 9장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갈라디아서 본인은 계시로 예수님 만났고 그리고 속으로 예수님 만났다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뭐냐면 실제 상황에서 지금 길을 가고 있어. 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가고 있어요. 지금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죽이려고 잡으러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런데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쫙 비쳐. 예수님이 지금 빛 가운데 나타나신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이렇게 핍박하느냐, 박해하느냐? 주여, 누구십니까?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하고 딱 가르쳐줘요. 그런데 거기 동행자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니라고 했어요. 이제 이게 문제예요. 사도행전 22장은 이제 바울 사도가 또 다시 증거예요. 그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그 예수님, 부활 예수님을 체험한 그 얘기를, 자, 아테네라고 하는 도시에 가서 그 마을 우상 섬기는 사람들을 너무 답답해가지고 모아놓고, 야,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런 우상한테 절하고 이러냐 하면서 부활 예수님을 증거를 한 거예요. 그때 내가 어떤 사람이고 그리고 어떻게 부활 예수를 만났는가 하는 것을 사도행전 22장 3절로 21절에서 그 얘기를 해요. 이제 바울 사도가 다시 지금 예수님 부활하신 걸 이제 얘기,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 어떻게 만났는가 하는 걸 얘기를 해요. 자, 9절 말씀에 이제 앞에 다 똑같이 사도행전 9장과 똑같은 얘기를 해요. 다메섹 도상에서 내가 이렇게 예수님을 만났다 하는데 9절 말씀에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그래서 앞에 9장 7절에 나와 있는 말은 소리는 듣고 빛은 보지 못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바울 사도가 말하는데, 바울 사도는 나하고 같이 있는 사람들은 빛은 보았는데 소리는 듣지 못했어요. 뭐가 틀려? 그래서 성경 비판하는 사람들이 이 두 개를 꼭 비교해서 비판합니다. 왜 틀리냐 이거야. 성경이 뭐 그렇게 1.1획도 틀림이 없다고 그러는데 왜 이렇게 틀리냐 이거야. 앞에서는 똑같은 사건인데 그 똑같은 같이 가는 사람들이 그만 소리만 듣고 빛은 보지 못했다고 하고, 바울 사도는 아니야. 바울 사도는 나하고 같이 가는 사람들은 왜 보니까 빛은 보면서도 소리는 듣지 못했다고 그랬어요. 이것 가지고 성경을 부정을 해요. 여러분, 이 한마디 가지고 성경 부정할 겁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바울 사도가 예수님을 본 그 사실이 한 가지 틀린 것 가지고 틀렸다고 하면 돼요? 아, 예수님 진짜 안 만난 거야, 그래.
틀려. 그 지어낸 거야. 자기들 신앙으로 그렇게 지어낸 거야. 그렇게 부정해. 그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사건은 틀림없이 같이 본 거야. 그냥 사람마다 여러분, 우리 이미자가 이 시간에 예수님, 여기 똑같은 예수님이요. 딱 만나서 같이 봐요. 지금 나 예수님 지금 봐요. 우리 이미자 전사님도 지금 봐요. 내가 가서 증거할 때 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가 똑같겠어요? 틀리겠어요? 틀립니다. 저쪽이 이미자가 보는 예수님의 귀는 이렇게 생겼어. 그런데 내 쪽에서 보지 예수님의 귀는 그게 아니야. 부처님 같이 생긴 귀 아니야. 자기가 본 그쪽만 본 거야. 바울 사도가 본 거하고 다른 사람들이 보는데 어떤 사람은 소리 듣고 어떤 사람은 빛을 보고 소리는 못 듣고 그렇다고요. 그래서 복음마다 틀린 거예요. 복음마다 자기 입장에서 본 대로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복음이 틀려요. 이렇게 바울 사도가 체험했다. 이 체험 생활을 하면요, 부활이 그렇게 잘 믿어진다. 부활 예수를 만난다고요. 지금 마음으로 만나고 계시로 만나고 이렇게 체험으로 만나고 그래요. 그러면 그렇게 만나냐? 바울 사도가 후에 이제 처음에 그렇게 해가지고 예수님 만나니까 예수님께서 항상 있어가지고 예수님을 이제는 어디로 끌고 가냐면 저 아라비아라고 하는 사막으로 끌고 간 거야. 3년간을 거기서 예수님과 함께 한 거예요. 다시 다메섹으로 끌고 간 거예요. 사도행전 22장 17절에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거기서 또 예수님께서 황홀한 중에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네가 내게 대하여 증언한 말을 듣지 아니할 거야. 가, 빨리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너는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예루살렘에서 북적북적 사도들이 그냥 북적북적 때문에 증거하는 이곳에서 이 예수 살아났다 말하지 말고 너는 가서 네가 만난 이 나를 멀리 가서 이방인들한테서 증거해, 빨리 나가 하고 독촉한 거야. 이렇게 부활 예수님과 날마다 함께한 거야. 바울 사도 이런 예수님을 체험했어요. 그냥 여러분들 이 체험하고 사셔야 돼요. 이 체험이 있어야 부활이 믿어져요. 부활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둘째는요, 전승의 말씀을 수용하는 것, 받아들이는 것. 이 성경 말씀을 수용해야 돼요. 들은 신앙생활을 해야, 체험하는 신앙생활하고 그 다음에는 말씀을 수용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처음에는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었겠어요? 없었겠어요? 구약 성경만 있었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만인데 이제는 신약 성경 하나씩 하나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정말 예수님에 대한 그 증거들을 구전으로만 했어요. 말하면 전승으로 이렇게 들어오기만 했어요. 그것이 바로 이 50년도부터 기록되기를 시작했어요. 바로 이렇게 전승된 것. 그 김기용 교수도 이 말을 하더라고. 성경은 나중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실과 틀릴 수 있다는 것이. 그런데 바로 그 전승 사도들이 게리고 게리고 게리고, 그래서 여러분 사도신경이라고 한 것이 있죠. 사도들이 글을 써서 막 하니까 중구난방 체험한 대로예요. 자기가 믿은 대로 본 대로예요. 그걸 기록을 하니까 별별 게 다 있어요. 그래서 다 합쳐가지고 회의를 해서 만든 것이 사도신경이에요. 복음을 체계적으로 우리가 이대로 꼭 믿어야 되겠다고 만든 것이 사도신경이에요. 그것이 말씀이에요. 말씀을 압축해 놓은 거예요. 이것을 전승을 수용을 해야 돼요. 어떤 분들은, 어떤 교회는요, 이 사도신경을 거부합니다. 근데 사도신경대로 믿지 않으면 그건 이단입니다. 우리 장로교 아니에요. 우리 장로교는 이 성경의 이 핵심인 사도신경대로 꼭 수용한 거예요. 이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성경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성경대로 믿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15장 오늘 본문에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그 가운데 선 대로 그 말씀대로 믿는 거예요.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바로 이렇게 전해준 그 복음, 전한 복음, 부활했다, 예수님 부활했다 하는 복음이에요. 그 복음을 너희들이 받고 받아들였어, 수용했어, 그 가운데 섰어, 그대로 지켰어, 굳게 지켰어. 다른 말은 몰라도 굳게 지켜야 돼요. 성경 그렇게 난도질을 한 거 아닙니다. 늦게 기록되어 있다고 해서 누가 첨부했을 거야. 자기들 신앙 따라서 그냥 만들었을 거야. 회의에서 만든 것이야 하고 그것을 거부하면 돼. 그건 사실 아니야 하면 안 돼요. 성경대로 기록한 것이 사실이야. 성경은 사실의 기록입니다. 제가 여러 번 여기서 그 말을 했어요. 성경은 사실입니다. 역사적 사실입니다. 성경대로 성경을 믿으면요, 부활이 그렇게 믿어진다고. 성경대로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해야 되냐? 마지막이야. 이 부활의 믿음이 불타오르려면 내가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되냐면요, 믿음의 가치를 우선으로 하는 신앙생활을 해라. 그냥 믿는 것이 우선이야. 말하면 자기가 아는 것이 우선 아니야. 과학이 우선 아닙니다. 절대 상식이 우선이 아닙니다. 믿음이 우선이에요. 믿는 것이. 요한복음 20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20장 24절로 29절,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부활하신 예수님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부활하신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내가 안 보고 어떻게 믿어? 그 예수님 부활했다고 그러는데 나 못 믿어. 그래? 너도 예수님 너 찾아가려니 보니까 그때 와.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부활하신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도마야, 너 나 없을 때 이런 말 했지? 하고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어떻게 말씀하시냐? 네 손가락 너 보고 믿겠다고 그랬지? 너 봐. 만져봐. 그랬어요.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되 아이고, 그럴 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딱 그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결론이요. 우리 신앙이 어떻게 해야 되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고 믿는다고? 체험하고 믿는다고? 체험 안 해도 괜찮아. 또 성경 안 봐도 괜찮아. 믿어 그냥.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더 복되니라. 이게 결론이요. 여러분, 부활 믿음을 얻으려면 믿으면 되는 겁니다. 그냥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 본 분들이 나중에는 500명이 봤다잖아요. 500명이. 그리고 그때 다 살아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본 사람들이 다 살아있어. 그 사람들이 봤다 하면 그냥 나는 못 봤어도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지 못하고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